받는 국민연금, 그런데 용돈 수준밖에 안 된다고요? 국민연금 수급자가 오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수급자만 많아지면 뭐하냐? 한 달에 삼사십만 원 정도로 용돈 수준이라던데 국민연금으로 실제 노후생활이 가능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국민연금 수령액에 대한 오해를 제가 팩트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본인이 낸 보험료와 가입 기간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이죠. 현재 국민연금, 노령연금 수급자 전체 평균 월 지급액은 약 오십삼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중 이십 년 이상 가입했던 수급자는 월 구십이만 원, 삼십 년 이상 가입했던 수급자는 월 백이십팔만 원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오랫동안 그리고 많이 납부할수록 나중에 받는 연금액이 많아진다는 거죠. 국민연금 제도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도입돼 올해로 시행 삼십삼 년을 맞은 젊은 연금입니다. 지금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비교적 가입 기간이 짧고 납부한 보험료 또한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노후 생활을 유지하기엔 조금 부족한 금액을 받고 계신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도 초기부터 가입해 꾸준히 보험료를 납부한 분들이 받고 있는 금액, 그리고 앞으로 가입 기간을 이십 년에서 사십 년까지 채울 현재 가입자들이 미래에 받을 금액은 결코 용돈 수준이 아닙니다. 통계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제도 시행과 동시에 국민연금에 가입해 총 삼십 년 십 개월 보험료를 납부한 분은 현재 매월 백팔십구만 원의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연기연금 제도를 활용해 수령액을 높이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기연금이란 연금 받는 시기를 늦춘 만큼 더 많이 받는 제도로 연기된 매 일 년당 칠 점 이 퍼센트의 연금액이 가산됩니다. 최대 오 년까지 연기가 가능하며 그럴 경우 삼십육 퍼센트까지 가산되니 연금 받는 나이가 됐을 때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서 당장 연금을 받지 않아도 되는 분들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수급 시기를 오십구 개월 늦춘 분은 원래 받을 금액인 백오십칠만 원에서 삼십오 점 사 퍼센트가 인상된 이백십이만 원을 매월 수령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백만 원 이상 받고 계신 분들도 이십칠만 명에 달하며 이 중 아흔여덟 명은 매달 이백만 원 이상의 연금을 받고 있습니다. 가끔 부부가 둘 다 국민연금에 가입해도 어차피 연금은 한 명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손해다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족 단위가 아닌 개인 단위 제도이기 때문에 부부가 모두 국민연금에 가입했다면 부부가 함께 각자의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성 수급자는 얼마나 될까요? 여성의 사회활동 증가와 더불어 노후준비 인식의 확산으로 전업주부의 임의가입 또한 늘어나면서 여성 수급자는 현재 이백십사만 명으로 전체 수급자의 사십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임의가입이란 전업주부, 학생 등 소득활동을 하지 않아 의무가입 대상은 아니지만 본인이 희망해 자발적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임의가입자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기준 삼십삼만 명으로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임의가입자 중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여성으로 여성 수급자는 앞으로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성 수급자가 늘어나면서 부부가 함께 연금을 받는 부부 수급자 역시 삼십오만 오천삼백팔십이 쌍으로 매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매달 삼백만 원 이상 수령하는 부부가 스물아홉 쌍에 이르며 이 중 무려 삼백육십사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받는 부부도 있습니다. 국민연금 꾸준히 납부한다면 분명 나의 노후에 용돈이 아닌 든든한 평생 월급이 될 수 있습니다.